전라남도가 두륜산 도립공원 대흥사 집단시설지구 해제를 추진하는 가운데 주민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삼산면 구림마을 주민들은 30년 넘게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대흥사 상권도 갈수록 침체되고 있다며 시설지구 해제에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대흥사 상가번영회 등 일부 주민들은 지구가 해제되면 외부 자본이 들어와 주민들의 생존권을 위협하게 될 것이라며 반대의 뜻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2018년 대학 수능이 100일 앞으로 다가와 동창회 선배들이 수험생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8일 해남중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원들은 해남고를 찾아 음료수와 빵을 전달했습니다. 이와 함께 박종백 동창회장은 앞으로의 100일이 중요하다며 더욱 노력해 투아웃 이후 역전 홈런을 날리자고 응원했습니다. 해남 지역 도서관에서 마련한 여름방학 독서 프로그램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공도서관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일본 문화를 체험하는 시간과 책 읽고 토론하기, 재활용품을 이용해 책 캐릭터를 만드는 프로그램 등이 마련됐습니다. 군립도서관에서도 학생들이 좋은 책 고르기와 독후감 작성 방법에 대해 배우고 천연비누 만들기와 같은 체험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